저거 저거 저것도 한번 찍어줘. 사람들이 이렇게 소리가 지나가면 어디서 하는 거지? 여기서? 어. 엄청 여러 가지 있어.
표정도 엄청 많아.
그러니까. 귀엽다. 해보자.
응.
응.
아, 난 이게 왠지 귀엽다.
어, 좋아. 나는 이거.
어, 너는 해리포터 같이 생긴 애 골랐네.
응. 좋아.
그다음에 머리? 이래?
어, 난 이거 고른 것 같아. 어? 어? 금발머리도 있어.
어, 이쁘다, 그 머리.
이거 보여줘. 나도 할래. 어떻게 하는 거야?
나는 완전 왕찐따 같아.
귀여워. 좋아. 응? 좋다. 나는 이 후드티 할래. 어? 언니 이거 엄청 귀여운데?
어, 아, 귀엽다. 이거 할래, 나는. 아, 이거 봐.
귀엽다.
이거 바지.
바지.
나는 바지 나랑 똑같은 색깔 바지 할래.
나는 이거. 난 찐따니까. 내 캐릭터는 찐따야. 이거. 내 차례다. 이거 그냥 안 쓰고 코인 갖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.
그러니까.
이거 종이는 뭐지? 그냥 빵인가? 그치?
뭐가 될 것 같아?
근데 이 네모는 진짜 뽑기 힘들 것 같은데?
그치.
한번 해볼까?
얘, 얘, 얘가 손이 쉴까, 얘?
그럴 것 같아. 가보자. 어떡해? 아. 근데 이 네모도 뽑히긴 하니까 넣어놓은 거 아닐까?
어떻게 한 거야?
몰라, 그냥 뽑혔어.
야, 진짜 잘 뽑았어!
어.
미쳤어! 어떻게 한 거야?
<laughs>
야!
신기하네.
진짜.
아, 이거 네모 사람들이 자신이 없어서 못 뽑는 거지. 잘 잡혀.
근데 진짜 잘한 거야.